자, 아크 관전 모드 해설 다음 판입니다. 자, 지금 녹화를 미처 못했는데 파랭이가 굉장히 재밌는 인생을 살고 있어서 조금 이번 보는 편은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지만 약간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스피노한테 쫓기다가 지금 살아남았거든요. 굉장히 지금 예능 감각 있게 지금 찍어대고 있는데, 예. 진짜 레벨이 65인데 거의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얘. 예. 아, 예전에 그 초록색 같다고요. 예. 아, 걔하고는 좀 느낌 다르죠. 왜냐면 걔는 약간 머리가 좋았지만 다른 애들 보세요. 다른 애들만 지금 뭐 티라노 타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거의 맨몸 플레이 진짜. 걔도 그러긴 했는데 진짜 정말 <laughs> 템이 없어요 지금. <clears throat> 자, 다른 애들 좀 돌아보겠습니다. 분홍이도 렉스. 아우, 저기도 지금 많아요 지금. 얘가 아마 스피노도 아까 갖고 있던가. 와, 티라노 두 마리에 지금. 아, 티라노 두 마리에 트리케라톱스 두 마리 보유하고 있는 분홍이. 자, 우리 빨강이 지금 목적지에 와 있어요. 티라노 한 마리랑 스피노 두 마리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얘도 지금 뭐 그렇게 뭐 갑옷은 많이 없어요 지금 사실. 좋은 건 아니고 새 갑옷은 아니고 철 갑옷은 아니고. 자, 일단 배치를 해놨고요. 깜짝 놀랐네. 아, 지금 여기는 두 명이 남아있, 아, 한 명이네. 어? 잠깐만. 뭐가 드랍 된다는데? 근데 얘 잠깐만, 빨강이 이게 다야? 어? 빨강이 왜 이러지? 빨강이가 두 명인가? 설마? 아, 그러네. 빨강이 두 명이네. 그러네. 그럴 리가 없거든 지금. 부족이 같은 것 같죠? 아, 얘 부족이 같아요. 지금 두 명에 두 명. 야, 근데 얘는 왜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고 보니까 지금 브론토를 taming하는 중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게 멀리 떨어져서 사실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 아! 아! 브론토를 taming했네요. 아, 브론토를 taming해서 올 생각이야? 와, 얘네 전력이 엄청나겠는데? 이 정도면은 지금? 브론토까지 taming을 했고, 거기다 지금 스피노 두 마리에 티라노까지 있고, 지금 인구도 제일 많아요 지금 얘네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
아, 여전히 열매나 뜯어먹고 살고 있는 요로. 요로. 약간 일본 닌겐 이름 같은 요로 느낌. 요로이치. 요로. 진짜 내가 뒤에서 칼질해도 이길 것 같다, 야. 같은 레벨이면 내가 이길 것 같아, 얘한테. 아, 지금 딜로포부터 딜로포. 지금 약간 놀랬죠, 지금? 아, 딜로포랑 전투! 딜로포. 그렇죠. 예. 뭐 볼 게 있다고 딜로포를 파밍하고 있어. 아니, 진짜 설마 이거 taming할 생각, 아, 네, 아, 죽였지. 진짜 뭐 공룡이라도 뭐 taming 해야 되겠고, 아직 남은 시간이 27분 있기 때문에 조금. 네네네. 아니, 뭐야? 어? 여길? <laughs> 자, 야! <laughs> 아니, 지금 여기를 입성한다는 얘기는 이제 상당히 놀랄 텐데 지금. 아, 지금 봤나요? 아니, 봤어. <laughs> 아, 지금 <laughs> 목적지는 알아. 최종 목적지는 아는데, 아, 지금 이게 지금 아니, 사실 가사이에 있지, 있을 거면은. 아, 지금 약간 들킨 느낌인가요? 아, 지금 약간 되돌아가는. 약간 얘 좀 이상하죠? 얘. <laughs> 약간, 예. 약간 개성 있는 친구여서, 예. 좋게 말하면 그런 거고, 약간 정신이, 예. 약간 사망이 같은 느낌이고. 그래도 다행히도 지금 좀 내려가는 것 같죠? 저쪽이? 자, 잠깐만. 프리 카메라. 와, 지금 여기 만나면 죽거든요, 지금. 스피노가 설마 지금 가운데로 가세요? 어? 이게 지금, 어? 아, 못 봤어, 못 봤어. 아니, 근데 무리하게 더 이상 갈 이유가 없는데? 뭐 가운데 뭐 템이 있나요? 더 이상 갈 이유가 없거든요, 지금 사실.
죽창 앞에서는 모두 <laughs> 만민평등하다는 거를 보여주려는 건가? 예. 예, 지금, 예. 전투 모드예요, 거의. <laughs> 아니, 진짜 그래도 싸워보겠다고 죽창 들고 다니는 게, 진짜 철창도 아니에요. 예. 그죠? 죽창 들고 다니는데, 근데 가운데 뭔가 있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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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본 거 아니야? 갑자기 여기서 도끼를 왜 들어? 활을 드는데? 뭘 할 생각이죠 도대체? 이 친구? <laughs> 미쳤어요 지금. 정신을 단단히 놓은 게 아닌가. 지금 정말 정신을 단단히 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제 화살 날라온 게 어디서 봤기 때문에 어딘가에 뭔가 있다라는 걸 지금 눈치를 챘어요 지금. <laughs> 아, 근데 없어. 근데 없으니까 근데 점점 조여 오거든요 지금. 점점 조여. 아, 지금 반대를 이 와중에 죽창. 자, 지금 느낌이 쎄하니까 지금 일단은 도망갑니다. 예. 아니, 도망을 가야 돼, 도망을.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자, 일단 위치 선정은 훌륭하거든요 진짜. 위치 선정은 굉장히 훌륭해지. 위치 선정은 잠깐만. 야, 지금 지금 화살을 또 쏘는데요 지금? 지금 근데 뒤에서 지금 분홍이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근데 의외로 지금 이게 괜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솔직히 지금 분홍이를 놔두면 얘는 언제든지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피라미는 살려둘 것 같거든요. 자, 초록색을 만났습니다. 자, 초록색을 만났어요. 이렇게 된다면, <laughs> 야, 지금 엄청나게 지금, 떨어졌죠, 지금? 자, 빨강이도 있고 지금 초록색도 있는데, 자, 다시 지금 뭐 익룡을 타고, 아, 이제 떨어지지 않았네요, 지금. 더 이상 그만 가야 돼, 그만 가야 돼, 그만 가야 되고.
잠깐만, 빨강이가 총 3명이네요 지금. 아, 여기서 싸움 벌어지는데, 여기서 싸움 벌어지는데요 지금. 자, 빨강이 위험합니다. 지금 티라노도 있기 때문에 여기 좀 아니었죠 지금. 사실 들어오면 안 되는 순간이었어요. 렉스까지 있고 렉스가 레벨 낮긴 하지만, 아, 지금 익룡을 타고 탈출을 해야 되는데, 아, 익룡을 타고 탈출해. 익룡 낑겼어요 지금. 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와주러 왔어요. 도와주러 황급히 도와줘. 아, 죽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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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그래도 복수는 했어요. 복수는. 이 와중에 파랭이 지금 살아있습니다. 아, 빨강색들은 조금 좀 모여 있었어야 됐는데, 좀 모여 있어야 되는 좀 아쉽다는 생각 좀 들고요. 지금 남은 인원이 얼마 없습니다. 아, 이 와중에도 지금, 뭐죠? 아, 뭐 독가스 맞았어. 아, 그래요, 뭐 함정 설치. 아, 지금 독가스 질식했어요 지금. 아, 이러면 이거 잠들 텐데, 이게 죽은 건 아니에요. 죽은 건 아닌데. <laughs> 아, 지금 부비 트랩에 지금 부비 수면 트랩인가요 지금? 와, 이걸 지금 설치해놨네 여기다가. 귀신같이 이걸 밟았고요 지금. 아, 근데 그래도 지금 그나마 지금 중요한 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터지는 지금 폭탄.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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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laughs> 씨발. 아, 이렇게 죽나요? 아, 진짜 개성 있네요. 예, 죽음까지도 개성 있는 친구입니다. 예. 아, 요로 잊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지금 거의 맞다이 각이죠. 지금 빨강색이랑 남아있는 게 지금 분홍이거든요. 근데 분홍인데 가만있어 봐. 자, 분홍이 지금 티라노 두 마리, 티라노 두 마리에 트리케라톱스 두 마리고요. 이쪽은 티라노 한 마리에 스피노 두 마리입니다. 자, 지금 전투 준비하죠. 자, 일단은 아, 총을 갖고 있어, 총을. 근데 사실 이게 보니까 거의 총이 의미가 없던데. 아, 미친듯이 총을 쏘는데요 지금. 이거 본체를 잡을 생각. 오! 바주카! 야, 바주카를 갖고 있었네요 지금. 자, 조심해야 돼. 조심해. 자신의 공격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뒤에서 빨리 백업을 빠르게 해줘야 되겠고요. 그리고 오! 야, 바주카를 한명 잡았어요. 바주카를 한명 잡았어요. 2대2 상황에서 이겼습니다. 2대2 상황에서 이겼어요. 와! 2대1을! 야, 바주카에 티라노 탄 사람 죽여버리고 내렸을 때 샷건으로 바꿔서 마무리를 해주면서 2대1을 우승하는, 아, 조이. 와, 공룡이 필요 없네요. 와, 웬만하면 진짜 공룡을 타고 싸우거든요. 왜냐면 공룡이 타야지만 방어력이나 체력이 세지기 때문에, 공격력도 세지기 때문에 공룡을 타는 게 맞거든요. 여기서 100이면 진짜, 와, 진짜 열이면 모두 열, 진짜 공룡을 탔을 텐데, 와, 공룡을 오히려 고기 방패로 쓰면서, 야, 바주카로 진짜 공룡 위에 있는, 티라노 위에 있는 상대를 잡아내고 내려서 다음 상대가 오는 거를 샷건으로 마무리. 아, 잘 봤습니다. 아, 재밌네요.